이 무술 영화의 이 스타 이연걸 배우가 주연하는 영웅이란 영화 혹시 보셨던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무협 영화 좋아하시는 분은 꼭 보십시오. 오래전 영화입니다. 근데 이게요, 단순한 무협 영화가 아니에요. 이것은 미국의 패권, 중국의 패권, 과거 영국의 패권, 네덜란드의 패권, 패권 국가의 그들 입장에서의 논리를 기가 막히게 설명하는 영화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 영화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이것은 미국의 패권에도 적용될 수 있는 영화입니다. 한마디로 강대국의 패권이라는 게 나쁜 게 아니야. 그거는 그 강대국에게도 이점이지만 전 세계 질서도 덕분에 안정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논리를 갖고 있습니다. 왜 그 영화 줄거리 기억나시나요? 그 영화에서 패권을 가진 진나라, 그 진나라에게 온 가족을 잃어버린 그 분노에 찬 청년 아닙니까? 이연걸이? 처음에는 그 자신의 가족들을 살해한 그 제국주의에 대해서 그 제국주의의 우두머리 암살을 하려고 하는 거죠. 테러리스트가 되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영화에 반전이 있죠. 비록 자기 가족은 잃었지만 만약 이 암살로 인해서 그 패권의 황제가 사라지면 전 세계가 어떻게 되죠? 혼돈으로 가죠. 그러면 더 많은 가족들이 죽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극의 운명을 맞이하겠죠. 그래서 결국은 그 영화에서 이연걸은 암살을 포기합니다. 아주 정치학적으로도 흥미로운 영화입니다. 저희 미국 정치학에선 한때 유행했던 이론이 패권 안정론입니다. 영웅은 바로 이 패권 안정론의 영화입니다. 역설적이게도 말입니다. 냉전은 오랜 평화를, 모든 곳은 아니었지만 우리 한반도는 여전히 불안했지만 최소한 많은 어떤 질서를 가져온, 그리고 그 질서를 관리자에겐 축복이었습니다. 관리하는 나라 어디? 미국에게. 아이러니하게도 불안정했던 혼돈의 시대를 냉전이라는 무시무시하게 들리는 이 관리체제는 잘 안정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이걸 흔히 잊어버립니다. 냉전을 미소 간의 경쟁으로 기억하시죠? 맞죠? 그런데요, 냉전이 효과적 관리체제라고 하는 건 미국이라는 패권국의 입장에서 단지 소련을 갈등을 관리하는 것뿐 아니라 자체 동맹국들을 관리하는데 이거보다 더 효율적 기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미국이란 나라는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한 국가 내에서 모든 게 충족돼요. 굳이 뭐 다른 나라의 지리에 관심을 가질 이유가 별로 없어요. 일반 국민 입장에서. 고립주의 경향이 DNA 속에 뿌리 내린 나라입니다. 해외 원조 좋아하겠습니까? 해외 투자 좋아하겠습니까? 해외 원조하면 그럼 내 세금이 나가는 건데요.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죠.
근데 말입니다. 우리에게선 절대로 기억하고 싶지 않은 끔찍한 비극, 우리 한반도를 비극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던 한국전쟁. 이게 발생했을 때요, 당시 애치슨이 한 표현이 흥미롭습니다. 야, 이걸 흥미롭다고 말하기 너무 슬프죠. 한국이 우리 미국을 구했다. 한국전쟁이. 전쟁의 역설적 효과입니다. 한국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냉전의 정당성은 분명히 뿌리내립니다. 아니, 미국 국민들을 설득하는 데 있어서 이거보다 더 필요한 사건이 어디 있습니까? 자, 두 번째, 이 패권 안정 질서의 두 번째 특징은요, 비록 냉전은 갈등과 긴장이지만 그래도 희망이 있는 시대였습니다. 뭐 때문에? 아메리칸 드림 때문에. 계속 성장해 나갔고요. 자본주의 심장이 역동적으로 뛰었고요. 그리고 지금보다는 좀 더 포용적인 자본과 노동의 타협이 있었습니다. 레닌과 루즈벨트의 경쟁에서 레닌이 질 수밖에 없었던 것, 그 후계자 스탈린이 질 수밖에 없었던 건요, 바로 이 점입니다. 등이 따뜻해야, 잘 먹고 잘 살아야 그 체제가 활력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자, 미국은 과거 올리버 트위스트의 시대 어땠다 그랬죠? 참혹했던 그 약자들에 대한 착취의 시대죠. 그런데 그렇게 계속했다가는 어떻게 돼요? 레닌에게 뺏기죠. 미국도 당시 사회주의의 열풍이 굉장했습니다. 따라서 노조를 체제 내화해야죠. 노조와 자본이 타협하는 뉴딜, 그리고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로 풍요의 시대, 희망의 시대, 나도 노력하면 될 것 같은 시대를 열어가죠. 제가 처음에 미국에 오래전에 유학을 가서 대형 슈퍼마켓에 갔을 때 그 압도적인 그 넓음과 감자칩 하나 사려고 그러는데 웬 감자칩의 브랜드가 이렇게 많은지 뭘 선택해야 될지 제가 한참을 망설이다가 집에 사가지고 왔거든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소비에트의 지도자들도 미국 슈퍼마켓에 오면서 어떤 무의식이 드냐면, 그래, 우리 체제가 잘못됐어. 미국의 체제를 뭔가 흉내내야지, 이런 겁니다. 그리고 포드 자동차를 몰면서 중산층이 된 것 같은 생각. 자, 그리고 미국만 잘 살아가지고 되겠습니까? 미국의 그 엄청난 법인 자본주의가 어디든 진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누가 내 상품을 사는 사람이 많아야, 소비자가 많아야 내 기업도 번성하겠죠. 그래서 유럽에서 일단 소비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전쟁 이후에 전 지구적 뉴딜이라고 하는 마샬 플랜으로 자금을 투여합니다. 자, 이에 따라서 미국의 법인 자본주의, 그러니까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다국적 기업들이 다시 자본주의의 심장을 쿵쾅쿵쾅 쿵쾅 역동적으로 뛰게 합니다. 그리고 이 소프트한 이 패권은 말입니다, 단지 경제적으로만 지배력을 행사하지 않아요.
스스로 이 체제에 같이 차를 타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 뭐죠? 문화입니다. 문화적으로 세계를 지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 일부 어떤 반미 투쟁하던 사람들 중에도 자기도 모르게 나이키 신발 신고 그리고 할리우드 영화 즐겨보고 이런 시대였죠. 이 패권 안정질서의 세 번째 특징은 그래도 그 당시는 초당적인 제도가 어느 정도 살아있었다는 겁니다. 당쟁은 국내에서만 하고 밖으로 나가는 순간 멈추자라는 게 비교적 작동했다는 겁니다. 당시 공화당, 민주당 내 온고파들이 서로 타협도 하면서 초당적인 합의가 있었던 시대죠. 중도적 지대도 상당히 폭이 넓어서 그러니까 자기의 집토끼와 넓은 폭의 중도를 다 연합하면 어떻게 되죠? 선거에서 압도적인 다수당이 되고, 압도적인 다수당이 된다는 얘기는 뭐죠? 아젠다를, 대담한 아젠다를 할 수 있죠. 프랭클린 루즈벨트가 그런 거죠. 그리고 네 번째 특징은 이 우리가 오늘날 아는 자유주의적 국제 질서를 전 세계의 보편적 질서로 안정화시킵니다. 우리가 지금 아는 기구들 말입니다. 다자주의 기구로 막 자본이 막 움직이는 것들을 규제하죠. 고삐를 채우죠. 자본의 불안정성을 안정화시키죠. 지금 우리가 아는 IMF가 그렇죠. 뭐 금융위기 생기면 어디가 들어가요? IMF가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일정한 조건으로 자본주의의 방식을 더 다르게 규제하죠. 가트, 뭐 여러분 가트는 잊어버리셨죠? 지금은 WTO로 바뀐 세계무역기구. 이것이 심지어 권위주의 혹은 미국 자본주의와 다른 모델을 추구하는 러시아와 중국도 제발 WTO 가입하게 해줘. 우리도 WTO 체제에 들어갈게. 처음엔 안 돼, 안 돼. 너네 인권 그따위로. 그러다가 그래, 들어와서 우리 같이 한번 번영해보자. 바뀌죠. 자, 다섯 번째, 이 패권 안정질서. 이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과 상당한 차이가 있는 비교가 가능한 겁니다. 뭐냐면 just in time이라고 그 경영학에서 얘기하죠. 이거 어려운 말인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필요한 상품을 필요한 때 필요한 양만큼 생산하는 거죠. 지금까지는 그래서 뭐 먼 나라에 중국에, 인도에, 한국에 싼 임금으로 했었죠. 안정된 세계 공급망이 있었죠. 제 친구 중에는 막 자동차 하나 사려고 몇 개월을, 6개월 이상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 시대가 아니었죠, 그 당시는. 그래서 미국과 중국이 어땠어요? 윈윈. 어떤 사람은 이래서 차이메리카라고도 표현합니다. 차이나 아메리카 합쳐서 서로 상호 의존하는 시대. 건설적으로 협력하다 보면 중국도 정치적 자유가 언젠가 되겠지 뭐. 그렇게 확신했죠. 혹은 어떤 사람은 그렇게 믿고 싶었죠. 자, 지금까지의 모든 그 시대의 특징은 결국은 겉으로는 안 보이는데 우리 눈에는 안 보여요. 근데 우리가 평택에 가면 그리고 하와이에 가면 뭐가 보이죠? 미국 기지.
오키나와에 가면 뭐가 보이죠? 그때서야 비로소 보이는 게 있죠. 미국 기지. 지구 경찰로서 미국이 뒷받침을 해야 세계 WTO도 작동할 수가 있죠. 해양에서 유라시아 양쪽 극을 연결하고 지구에서 우주까지 연결하는 이 어마어마한 네트워크를 지배했기 때문에 배가 이 한국의 부산항에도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인도 태평양을 향해 할 수 있는 거죠. 오늘날 미국 군사력은요, 다른 주요 강대국의 모든 군사비를 합친 것보다 많죠. 근데요, 우리 인생이 그렇듯이 모든 성공에는 다 부작용이 있고요, 대가가 따릅니다. 저는 이거를 분노의 부메랑이라고 부릅니다. 즉, 미국의 패권에, 미국 입장에서 패권은 좋은 거죠. 근데 미국이 아닌 나라들은, 미국과 반대되는 개념과 방식을 갖고 있는 나라는 이것을 상당히 불쾌하게 생각하죠. 분노하죠. 분노하다 보면은 그에 대한 반작용이 있죠. 그리고 패권에 취한 나라는 오만도 한복합니다. 그래서 러시아와의 충분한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나토를 다 확대해요. 처음에는 나토를 이렇게 일방적으로 확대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아니 뭐 이제 냉전 다 끝났는데 뭐. 그러다가 미국의 중동의 패권에 이라크가 반발하고 이란이 반발하고 그리고 나토의 확장에 러시아가 반발하죠. 이 패권을 유지하는 비용도 부메랑으로 계속 다가오죠. 미국에게 식민지가 있습니까? 영국에게 인도가 있지만 미국에겐 인도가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기축통화인 달러를 찍어낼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달러가 불안정해지면 우리 모두가, 달러가 기침하면 우린 독감에 걸립니다. 그리고 미국이 자본주의가 번영할 때 일본은 가만히 있습니까? 중국은 가만히 있나요? 대한민국은 가만히 있나요? 경쟁이 격화되면 자연스럽게 이윤율이 떨어지죠. 경쟁이 격화되니까. 혼자 잘 살던 시대에서 그러면 이 과잉된 자본이 어디 갈 데가 없죠. 이윤율도 떨어지고 계속 금융을 통해서 소위 말하는 카지노 자본주의가 생깁니다. 돈이 돈을 먹는 금융자본주의라고 하죠. 2008년 경제 위기가 그런 겁니다. 이윤율이 떨어지고 그리고 이것을 계속 거품을 키워서 부동산 거품으로 해결하려고 그러다가 그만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 그리고 오늘날까지 이 전 세계적인 포퓰리즘 현상, 소위 loser가 된 사람들, 잘 나가는 세계화로 잘 나가는 사람과 잘 못 나가는 사람의 간극이 커지니까 유증기가 전 세계에 퍼집니다. 불씨만 당기면 전 세계가 불길이 일어나죠. 포퓰리즘의 불길. 결국 이 불길은 트럼프라는 이 새로운 현상으로 발생하고, 그리고 중국은 이 기회에 미국을 패권을 교체하려고 합니다. 공세적 외교, 관세 및 보조금, 산업정책을 활용해서 공격적 패권을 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게요, 이 미국의 성장의 시대, 전 세계 성장의 시대는 동시에 자연을 착취했던 시기입니다. 즉 천천히 기후위기가 천천히 그리고 서서히 가속도가 붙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오늘날 체제 한번 얘기해 봅시다. 과거 사라예보의 총성이 그 우연을 만들어냈다면 오늘날 시기의 시작은 저는 2016년 트럼프의 당선을 기점으로 봅니다. 사라예보의 총성이 암살범이 배고파가지고 우연히 빵집에 들른 거라면, 우연히 오바마가 기자들이 모인 한 행사장에서 그 앞에 앉은 트럼프 당시 부동산 업자를 막 조롱했어요. 그냥 유머로 한 건데 오바마는. 그러면서 안 그래도 대선에 대선병이 걸린 트럼프가 대선 결심을 조금은 앞당기죠. 근데요, 이 우연은 필연과 결합되는 거라 그랬잖아요. 필연, 즉 고삐 불린 자본주의. 오늘날 신자유주의라고 말하는 고삐 불린 자본의 운동이 막 거품을 피우고 카지노 자본주의를 내고, 이런 것들이 바로 오늘날 시대를 만들어오죠. 2008년 경제 위기 기억나시나요? 그 전까지 뉴욕타임즈나 이런 언론들은요, 이 대마불사, 이 바둑 용어죠. 큰 큰 규모의 기업은 망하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대마불사의 신화를 가진 한국을 막 비판적인 칼럼 쓰고 그랬습니다. 제가 생생히 기억나요. 근데요, 본인들이 그걸 한 거예요. 본인들이 큰 은행들을 어떻게 했죠? 구제금융하고 대마불사의 신화가 미국에서 작동하는 거예요. 반면에 일반 평범한 사람들, 서프라임 모기지 사건으로 집을 차압당해서 그 부동산 거품에 편승했다가 그 얼마 안 되는 그 집마저도 잃어버리는 사람들은 묻습니다. 아니, 왜 경영에 실패한 기업가들은 흥청망청 보너스 파티를 하는데 왜 나는 길거리로 나앉아야 되지? 기득권들은 왜 위기 이후에도 더 잘 나가지? 그리고 성실히 살아가는 우리는 왜 loser가 돼야만 되지? 그리고 왜 내가 지금까지 백인으로서 안정되게 믿었던 가치는 다 흔들리고 그것이 옛날 퇴행적 가치라고 막 사람들이 그러지? 왜 CNN은 자꾸 우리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지? 내가 전통적 가족의 가치를 지키고 가족을 먹여 살리는 백인 남성으로의 나의 정체성은 왜 이상한 취급을 받아야만 하지? 이런 것들. 그리고 왜 이렇게 내 주변에 히스패닉, African American, 또 아시안 왜 이렇게 이민자들이 많지? 그리고 이민자들을 통해서 이질적인 문화가 왜 마구 수입되지? 아, 이거는 다 뉴욕과 보스턴을 중심으로 한 기득권들, 이 소위 말한 deep state, 기득권들이 그 의회 깊숙이, 기업 깊숙이, 온 사방 깊숙이 뿌리를 내리고 있어서야. 우리는 이 하수구를 청소할 우리의 반란군의 영웅이 필요해. 저기 반란군의 영웅이 있네? 누구? 트럼프.
기득권과 싸우는 우리 반란군의 영웅 트럼프를 지지해야 되겠다. 트럼프를 발견하게 됩니다. 트럼프는 이 혼돈의 시대에 불을 담긴 하나의 유증기의 불씨를 딱 한 에이전트입니다. 배트맨 영화 보면 조커의 유명한 대사가 있죠. 광기는 중력과 같다. 그저 살짝 밀기만 하면 알아서 마구 움직이죠. 이미 유증기 속에 불씨를 담긴 트럼프 이후로 중력은 걷잡을 수 없이 밀어닥칩니다. 분노, 혐오, 인종주의, 반이민주의, 반여성주의, 이 분위기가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을 때처럼 마구 퍼집니다. 저는 2016년이 이 혼돈의 시대의 서막이라고 규정합니다.